사도신경함으로 5월 2일 영아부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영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지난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오늘은 우리 친구들이 주인공인 어린이 주일로 예배를 드리는 날이에요. 그 어느 때보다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 마음껏 축복해 주시기를 기도하며 오늘도 7가지 예배 규칙 잘 지키면서 하나님께 최고의 예배를 드리는 우리 영아부 친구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럼 하나님께 찬양 드리겠습니다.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옹기종기 모여 앉은 바로 여기에 하나님이 만드시고 선택한 하나님의 보물 어디 있을까? 누굴까? 누굴까? 바로 너! 하나님의 보물 짠짠 바로 나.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옹기종기 모여 앉은 바로 여기에 하나님이 만드시고 선택한 하나님의 보물 어디 있을까? 누굴까? 누굴까? 바로 너! 하나님의 보물 짠짠 바로 나. 하나님의 보물 짠짠 바로 나.
뜨끔한 두 손을 가지고 무얼 할까, 어떻게 무얼 할까. 옳지 옳지 손 모아 두 손 모아 기도 기도해야지. 앵두 같은 입술을 가지고 무얼 할까, 어떻게 무얼 할까. 옳지 옳지 입 열어 입을 열어 찬송 찬송 해야지. 쫑긋쫑긋 두 귀를 가지고 무얼 할까, 어떻게 무얼 할까. 옳지 옳지 기울여 귀 기울여 말씀 말씀 들어야지.
어흥사자 으르렁 곰도 무섭지 않아. 힘센 골리앗도 내 앞에 어려움도 무섭지 않아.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생각해. 크고 강하신 하나님 내 마음에 계시니.
어흥사자 으르렁 곰도 무섭지 않아. 힘센 골리앗도 내 앞에 어려움도 무섭지 않아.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생각해. 크고 강하신 하나님 내 마음에 계시니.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생각해. 크고 강하신 하나님 내 마음에 계시니.
하나님 저는 아직 어려요. 하나님 안에서 자라가게 해주세요. 하나님 저는 아직 잘 몰라요. 하나님 마음 더 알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요. 아멘. 하나님 저는 아직 어려요. 하나님 안에서 자라가게 해주세요. 하나님 저는 아직 잘 몰라요. 하나님 마음 더 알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요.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엄마 아빠를 통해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시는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엄마 아빠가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는 삶을 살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우리를 잘 키울 수 있도록 늘 성령 충만케 해주세요. 배운 대로 자라는 우리가 아니고 본대로 자라는 우리기에 가정 예배를 통하여 매일매일 하나님과 교제하며 영적으로 건강하게 자라는 우리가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코로나로 인해 사람들이 많이 불안해하고 힘들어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코로나가 얼른 끝나고 일상을 회복할 수 있게 해주시고 일상의 평범함을 늘 감사하는 우리가 되게 해주세요. 또한 엄마 아빠께 현명함을 주셔서 가야 할 곳과 가지 말아야 할 곳을 잘 분별하게 하시고 삶 속에서 코로나로 인한 두려움을 떨쳐버리게 해주세요. 6월의 은혜로 영아부 모든 가정을 지켜주시고 보호해주세요.
하나님, 사랑하는 우리 좋은 담임 목사님을 늘 성령 충만케 해주세요. 하나님을 대적하는 포괄적 차별금지법 등 사회의 많은 문제들이 목사님을 공격하고 힘들게 합니다. 우리 목사님을 지켜주셔서 하나님의 지혜로 판단하고 결정하게 하시고 우리 교회 성도를 잘 보호하며 나아가 다음 세대를 지켜내는 거룩한 일들을 잘 감당하게 하시고 도움을 주는 사람들을 많이 많이 붙여주세요. 영아부를 섬기시는 권두권 목사님과도 늘 함께해 주세요. 우리 부모님들이 목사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진리대로 우리를 잘 양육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풍성하게 채워주시며 건강도 주시고 가정도 지켜주세요. 하나님이 귀히 쓰시는 목사님이 되게 해주세요. 온라인 예배를 드리지만 이곳에 살아계신 하나님이 오셔서 우리의 예배를 기뻐 받으신다는 것을 잊지 말고 신령과 진정으로 참 예배를 드리는 이 시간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18장 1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우리 4절 말씀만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니라. 아멘. 목사님을 따라합니다. 하나님은 항상 선하시고 늘 나와 함께 하십니다. 오늘은 어린이 주일을 맞이해서 가장 큰 사람은 누구일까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살펴보려고 해요. 목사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그림 하나를 보여줄 텐데 어떤 사람들이 있는지 한번 보세요. 그림 나와라. 얍! 이 사람들 중에서 힘이 제일 세 보이는 사람은 누구인가요? 4번? 아니면 3번? 그렇죠. 1번 사람이 제일 힘이 센 것 같아요. 그럼 돈이 제일 많은 사람은 누구인 것 같아요? 그래요. 아주 잘 찾았어요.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에는 힘이 세고 돈이 많은 사람을 부러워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그렇다면 하나님 나라에서 가장 멋지고 훌륭한 사람은 누구일까요? 어느 날 예수님의 제자들이 누가 하나님 나라에서 가장 멋지고 훌륭한 사람인지 예수님께 물어보았어요. 그러자 예수님은 옆에 있던 어린아이를 불러 무릎에 앉게 하셨어요. 그리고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 스스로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사람이란다 라고 말이죠.
사랑하는 영아부 친구들, 하나님 나라에서 큰 사람은 돈이 많거나 키가 큰 사람이 아니에요. 어린아이와 같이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않고 자신을 낮추는 겸손한 사람이 하나님 나라에서 큰 사람이에요. 또한 친구를 사랑하고 용서하며 도와주는 사람이 하나님 나라에서 큰 사람이에요. 마지막으로 예수님을 믿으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행동을 하는 사람이 하나님 나라에서 큰 사람이랍니다. 친구들, 이렇게 행동하셨던 분이 계셨어요. 바로 예수님이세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가장 높은 분이셨지만 자랑하지 않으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제자들의 발도 씻어주실 정도로 겸손한 분이셨어요. 예수님은 욕심내지 않으셨고요. 예수님은 약한 사람이 있다면 도와주시고 슬퍼하는 사람이 있다면 위로해 주시는 분이셨어요. 이런 예수님처럼 행동하는 사람이 바로 천국에서 큰 사람이랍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천국에서 큰 사람은 어떤 사람인지 우리에게 알려주셨어요. 목사님은 어린이 주일을 맞이하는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의 겸손함과 사랑, 용서를 닮아 하나님 나라에서 뿐만 아니라 이 세상에서도 가장 큰 사람, 선한 영향력을 나타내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부모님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2021년 5월 5일은 여러분 몇 회째 어린이날인지 아십니까? 99회라고 합니다. 내년이면 어린이날이 제정된 지 100회를 맞이합니다. 어린이날은 1923년 소파 방종환 선생을 포함한 일본 유학생 모임인 색동회가 주축이 되어 5월 1일을 어린이날로 정했다가 1927년 5월 첫 번째 일요일로 변경되었고요. 1945년 광복 이후 5월 5일로 정하여 행사를 진행하였습니다. 교회는 매년 5월 첫째 주일을 어린이 주일로 지키는데요. 성경에 나타나 있는 절기는 아니지만 자라나는 어린이가 어떻게 교육되느냐는 미래의 무한한 가능성과 직결되었기에 1956년 5월 첫째 주일을 어린이 주일로 지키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네이버 검색창에 어린이날이라고 검색하면 가장 많은 연관 검색어가 선물입니다. 저희 집 아이들은 3월부터 어린이날에 자신이 받고 싶은 목록을 저에게 귓속말로 알려주어 이미 저를 세뇌시켰습니다. 요즘은 아이를 한두 명만 낳다 보니 자녀를 애지중지 여겨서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해 자녀를 키웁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살던 시대의 어린아이는 지금의 아이들을 대하는 것과는 많이 달랐습니다. 예수님 시대의 어린이는 사회적으로 매우 낮은 위치에 있었습니다. 무시와 멸시의 대상이었고요. 여인과 함께 인구조사 대상에서 제외될 정도로 인권의 사각지대에 있었습니다. 어른들에게 무조건 복종해야 하는 종과 같은 지위에 있었고요. 남자도 여자도 아닌 물건으로 취급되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생각하는 어린아이의 존재는 당시의 문화와 생각과는 차원이 달랐습니다. 어느 날 제자들끼리 천국에서 누가 큰가를 놓고 열띤 논쟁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결론을 내지 못하자 그들은 예수님을 찾아가 천국에서는 누가 크니까? 라고 질문하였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무시와 멸시를 받는 어린아이를 제자들 가운데 세우시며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왜 예수님은 많은 사람들 중에 어린아이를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에 비유하셨을까요? 어린아이와 같은 사람은 첫 번째, 겸손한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어린아이는 모든 것이 미숙하고 서툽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르는 것을 모른다고 빠르게 인정하고 자신이 약하다고 고백합니다. 겸손은 자신을 낮추는 것입니다. 자신의 약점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내세울 것이 없는 죄인이 할 수 있는 일은 죄인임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라고 고백하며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겸손한 사람, 어린아이와 같은 사람입니다. 두 번째, 어린아이와 같은 사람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입니다. 어린아이는 스스로 살아갈 능력이 없습니다. 부모의 도움이 절대적으로 필요하죠. 우리의 착각 중에 하나는 돈이 많고 또한 능력이 많고 힘이 있으면 잘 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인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으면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러한 연약한 존재입니다. 세상에서는 누군가에게 의지하는 사람을 나약한 사람이라고 규정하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을 강하고 담대한 용사라고 불러주십니다. 세상에서는 어린아이를 한없이 도와야만 하는 그런 연약한 존재라고 부르지만 하나님은 어린아이와 같은 사람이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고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영아부 가족 여러분, 어린이 주일을 맞이하면서 우리 영아부에 속한 모든 가족들이 어린아이와 같은 겸손한 사람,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 나라를 소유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하면서 자녀를 양육할 때 꼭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첫 번째, 포기는 배추 셀 때나 하는 말이라는 것입니다. 모든 관계가 그렇듯 자녀와의 관계도 어렵습니다. 자기 자녀도 사랑하기 어려울 때가 있고 부모 역할을 내려놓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그때마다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포기하신 적이 단 한 번도 없다는 사실입니다. 두 번째, 변함없는 사랑으로 기다려야 합니다. 여러분 혹시 가출해 보셨습니까? 우리도 신앙생활을 하다가 세상으로 돌아갔다가 또다시 주님께로 돌아옵니다. 하나님의 몽둥이나 채찍이 무서워서가 아니었습니다. 언제나 변함없이 우리를 기다리시는 그분의 사랑 때문이었습니다. 때론 부모의 품이 싫고 간섭이 싫어 뛰쳐나가지만 결국에는 우리 부모님 품보다 따뜻한 데는 없다는 것을 알 때 다시 돌아오는 것처럼 우리 엄마 아빠는 나를 사랑하는 사람들이야 라는 신뢰의 마음이 심겨져 돌아올 수 있도록 이를 위해 자녀를 온전히 사랑하셔야 합니다. 우리는 자녀에게 그런 존재여야 합니다. 열린교회 김남준 목사님이 하신 말을 읽고 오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아이를 잘 길러달라는 부탁과 함께 우리에게 맡기셨습니다. 자녀는 여러분의 자녀라는 이유 때문에 특별하고 하나님의 형상을 가졌다는 사실 때문에 매우 존귀합니다. 자녀와의 관계 속에서 주님께서 주신 기쁨을 누리는 우리 모든 영아부 부모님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들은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자녀들을 품에 꼭 안으시고 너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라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어버이 주일로 예배를 드리게 될 텐데요. 많은 영아부 가족들이 함께 현장에 나와서 예배 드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럼 한 주간도 안녕히 계세요.
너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라. 하나님의 사랑 안에 믿음 뿌리 내리고 주의 뜻대로, 주의 뜻대로 항상 살리라. 주의 시조를 쫓아 구원 열매 맺으며 주의 영화로운 빛 너를 보호하리니 주의 뜻대로, 주의 뜻대로 항상 살리라.